들어봐요.
클로이, 한식 체험하기 학교 행사에 엄마는 어떤 음식을 만들어 갈까? 친구들은 뭘 좋아해?
친구들은 김밥과 떡볶이를 잘 먹어요. 그리고 불고기도 많이 좋아해요.
지난번 한식 체험하기 행사에서 어떤 음식을 먹었어?
수지 엄마께서 떡볶이를 만들어 주셨어요. 친구들이 좋아했어요. 그런데 좀 매웠어요.
그래? 그러면 엄마는 고추장은 안 들어가고 간장을 넣어서 만드는 간장 떡볶이를 만들어 줄게. 친구들이 좋아할까?
네, 친구들이 간장 떡볶이를 보자마자 다 먹을 것 같아요.
내일 학교에서 돌아오면 엄마하고 간장 떡볶이 재료를 사러 가자.
네, 엄마.
클로이, 한식 체험하기 학교 행사에 엄마는 어떤 음식을 만들어 갈까? 친구들은 뭘 좋아해?
친구들은 김밥과 떡볶이를 잘 먹어요. 그리고 불고기도 많이 좋아해요.
지난번 한식 체험하기 행사에서 어떤 음식을 먹었어?
수지 엄마께서 떡볶이를 만들어 주셨어요. 친구들이 좋아했어요. 그런데 좀 매웠어요.
그래? 그러면 엄마는 고추장은 안 들어가고 간장을 넣어서 만드는 간장 떡볶이를 만들어 줄게. 친구들이 좋아할까?
네, 친구들이 간장 떡볶이를 보자마자 다 먹을 것 같아요.
내일 학교에서 돌아오면 엄마하고 간장 떡볶이 재료를 사러 가자.
네, 엄마.